야, 여기 보니까요, 재미있는 골프 용품들이 있습니다. 우리가 그 여러분들 라운드 도실 때 조그만 내기들 여러분들 하시지 않습니까? 뭐 천 원짜리 뭐 내기도 할 수 있고 어쩌고 하는데, 사실 이 내기 할 때 돈을 뭐 주머니에서 빼고 뭐 파우치에서 뺐다 꼈다 사실 좀 불편하기도 해요. 아, 그래서 나온 제품이 요, 요 요술지갑이라는 제품이 있습니다. 아, 상당히 이쁘죠? 에나멜 소재로 되어 있고 칼라도 여러 가지 있는데, 요 제품이 말이죠. 요런, 요런 식으로 여러분들 뭐 이게 뭐 돈은 아니지만 돈을 여러분들 딱 받으셔서 이렇게 넣어놓으시고 그냥 이렇게 덮으신 다음에 이렇게 여시면 이렇게 싹 이렇게 싹 포켓으로 들어가 버립니다. 상당히 아주 편하죠. 그래서 돈이 나가지가 <laughs> 않게끔 하려고 이렇게 돈을 갖고 다니기 편해요. 예? 아주 여러분들 갖고 다니기 편합니다. 이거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그냥 이렇게 돈을 받아서 그냥 지갑에 그냥 편하게 넣기만 해도 돌리면 바로 이렇게 싹 이렇게 옆으로 포켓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 돈 이렇게 막 잊어버리지도 않고 내가 돈을 얼마 짜는지도 쉽게 볼 수 있고, 또 여러분들 이게 뭐 멋이 좀 있어요. 그리고 평상시에도 뭐 괜찮습니다. 여러분들 현금 좀 갖고 다니실 때는 이런 거 괜찮고, 이게 라운드 도실 때 뭐 특히 판촉용, 선물용으로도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어, 이거 뭐 요술지갑 한 번 더 보여드릴까요? 아, 재밌는데요. 이렇게 싹 이런 식으로. 그리고 또 칼라가 굉장히 이쁘니까 여러분들, 어, 용품 갖고 다니시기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.